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주권 회복 광화문 기도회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립니다. 참으로 우리 하나님 또한 이 시간에 말씀하여 주옵시고 전하는 자나 모두에게 다 은혜 위에 큰 은혜 내려주옵소서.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을 받는 하나님의 귀한 쓰임 받는 저희들 되게 해주옵소서. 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예, 참 우리 오늘 어, 만민이 기도하는 집, 어, 우리 하나님은 그냥 우리 인간의 그냥 뭐 형식으로 그냥 뭐 건물로 이런 예배가 아니라 아, 그, 어, 아담 하와 그다음에 가인과 아벨, 그죠? 음, 가인은 아무리 뭐 자기가 이게 힘이 있다지만 또한 뭐 했지만 하나님은 안 받았어요. 아벨의 예배 받으신 거예요. 우리가 우리 오늘 이 시대에도 아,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참된 아, 만민이 기도 아, 기도하는 집이라 예배를 받으시는 교회, 또 함께하는 우리 모두, 함께하는 우리 모두가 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쓰임받는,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능력과 표적과 하나님이란 어, 나타나야 되는데, 정말로 우리 나의 삶에도 정말 신앙생활도 어, 기쁨과 소망이 넘치는가. 예, 우리 오늘 저도 이천십육 년도, 이천십사 년도에 이제 어, 좀 이렇게 좀, 어, 좀 새로운 거 좀 없을까 하고 봤더니 세계에는 이 롯데타워가 시작이 되더라고요. 막 건설한다고 잠실에. 그러더만 또, 뭐 또 대통령 탄핵도 되고 하여튼 막 그냥 막, 막 천지 개벽이 막 일어나기 시작한 거야. <laughs> 어, 나도 그때부터 나도 야 뭔가 좀 그래서 이 시대에 우리 집사람이 또 그러더라고. 당신도 뭐 좀 뭐 남겨야 되지 않겠어? 그래서 내가 내가 그 옛날 한 오십 곡을 해놓은 게 있어가지고 작곡을 어 뭐 그냥 저도 저기 뭐 팔십이 년도부터 나온 거 집을 어 열일곱, 열여덟 살 때 이렇게 집 나와가지고 하여튼 뭐 누님이 기도원을 가니까 많이 갔다 쫓아다닌 것 같아요. 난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나 하면서 하여튼 뭐 그 삼각산 기도원을 다니면서 그 다음에 어, 어, 하여튼 그, 그 찬양을 이렇게 모았던 게 그걸 다 제가 이렇게 연필로 그렸던 게 이제 시작이 돼가지고 했더니 우리 집사람도 이렇게 결혼도 잘 되고 또 그냥 집사람이 음악하라고 계속 이제 뭐 교회만 하지 말고 교회 뭐 <laughs> 어쨌든 뭐 지하에 지-, 그동안 두 번이나 만들어 뭐 지-, 지하에다 맨날 만들고 막 그냥 뭐 모르겠어요. 어떻게 십판인지 보증금 오백만 원보다 수리비가 더 많이 들어. <laughs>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집사람이 이제는 좀 뭐 좀 다른 거 해보자 해갖고 음악을 내가 또 그동안 했으니까 뭐 좀 약간 좀 약간 뭐 좀 해보자 그래갖고 한 사백만 원을 가져오더라고. 그래갖고 그래갖고 씨디도 만들고 막 그냥 막 해봤어요. 극동방송도 가보고.
하여튼 우리 세상에도 뭐 그냥 어, 어? 이러한 어, 어? 세계 선진국 뭐에 세계 오 위 롯데타워를 짓고 막 그냥 이천십육 년 되니까 그냥 롯데타워 개장도 하고, 그리고 저도 이제 어, 그 뭐 저가 부족하지만 저 극동방송에 우리 집사람이 막 시작을 해가지고 하여튼 뭐 이렇게 작곡을 이제 선보이게 됐습니다. 예, 우리 오늘 하나님이 원하시는, 어, 우리, 어, 참된, 어, 만민이 기도하는 집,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저는 그, 어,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누가 더, 누가 말을 하려거든, 누가 하나님 일을 하려거든 뭐라고요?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좀 자기가 좀 뭐 좀 힘이 있고, 비록 뭐 돈도 없지만 <laughs> 그래도 뭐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능력, 하나님께서 쓰시는 능력으로 함께 하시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에 주 하나님 주시는, 어? 지혜, 명철, 총명, 참으로 우리 또 우리, 어? 정말 애국운동. 아, 요번에도 우리 집사람하고, 어, 팔월 십오일 날 어, 와서 이렇게 많이 했는데, 어, 우리 성도들도 오기도 하고 이렇게 와서, 우리 그때 깜빡했네. 우리 장동우 목사님 좀 전화 좀 할 걸. <laughs> 그래서 그때 보니까 우리, 어, 저기 뭐, 뭐 해병대 전우들이 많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번에는 그래서 참 이렇게 보면서 참 우리나라가 그래도 아직까지 기도하는, 기도하는 백성들이 있구나. 하나님의 깨어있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명철과 총명과 정말로, 어? 주시는 이 백성들이 깨어있는 백성들이 있구나 하고 많이 은혜 받았습니다. 예, 우리 오늘, 어, 오십육 장 칠 절에, 어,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우리 하나님께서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신다. 나의 성산으로, 성산으로. 음. 어, 참 나는 시온성을 가겠네. 오늘 그 찬양을 한번 찾아봤더니 없더라고요. 참 어떻게 시판인지. 어? 나는 시온성을 향해 가겠네. 높은 그 성 영광이로다. 제가 이걸 중삼 때 팔십 년, 칠십구 년 그때요. 갖고 그 교회가, 교회가 좀 컸어요. 가서 이게 통합 합동 그때는 뭐 세 가지가 있어가지고 개혁 하여튼 찬양할 찬송가 세 개예요. 그리고 가서 그 은혜도 좀 받고 그랬는데 참 그래서 오늘 이거 한번 좀 볼까 그랬는데 참 우리가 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좀 이, 어, 이 단합도 잘 돼야 되고 이 세상 보세요. 얼마나 막 그냥 막 그냥 단합이 잘 되는지. 저는 이 요번에 또 보면서 이 세상도 이렇게 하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이 좀, 응? 좀 뭐가 좀, 어? 전심으로 여호와 앞에 뭐 그냥 응? 주의 이름을 진심으로 부르는 형식적, 형식적 그냥 성경책도 들고 나오고 교회 찬양도 그렇고 그냥 뭐, 뭐 그냥 자기 마음 뭐 반주하고 뭐 그냥 뭐 자기의 무슨 이렇게 뭐 저도 그냥 부족하지만 이 시대에 그래도 저도 앞으로 저작권이라 이런 게 많이 나올 것이다. 앞으로 뭐 그냥 뭐 노래도 못 부르는 시대가 될 것이다. 복음성가? 아이고 한 삼십 년 뒤에 거 불러야지 뭐. 삼십 년 뒤에 맨날 불러야지 뭐. 왜냐하면 이십 년 저거 한 건요 저작권 잡히거든요. 여러분 남들 고마워하면 잡힙니다. 십 년 십오 년 지난 거 불러야죠. 뭐 그러니까 이십, 삼십 년 불러야지. <laughs> 안 잡히려면. 그러니까 복음 찬송가 돼. 찬송가는 막 부르잖아. 그러니까 남들이 야, 응? 여기서 다 알아 하고 다 알아. 아유 별 것도 없어. 안 봐요, 안 봐. 시대를 잡고 시대를 일으키고 시대의 주인공이 뭐 되려고 이렇게 뭐 하나님의 자녀들이 야, 저 사람 참 진짜 배울 게 있어. 진짜 똑똑하다. 이런 소리 들어야지. 아유, 하나님의 자녀들이 뭐 저래. 세상보다도 못해 하면 들으면 안 돼요. 할렐루야. 이거 중요한 겁니다, 이거. 하나님의 자녀들이 힘도 없고 뭐 물질도 없지만 애굽 백성들을 보세요. 어? 모세 그때 보세요. 그들은 뭐 맨날 농사를 짓지 알고 뭐 그냥 뭐 노예고 노예 또 노예 또 애굽의 노예. 생각을 한번 해봐요. 노예요. 또 농사일이나 짓지 알지 뭐 전투력도 없지 아무것도 없잖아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그 많은 복을 받았지만 하나님의 지혜가 없으니까 그냥 싸그리 다 망해. 싸그리 다 망해. 예? 바른 깨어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없, 지도자가 없으니까 애굽의 노예가 되면 노예가. 세상, 애굽 말하면 세상 아닙니까? 세상. 세상의 노예돼 버려요, 노예. 지금 이런 시대 아닙니까? 내가 이, 이 시대를 이렇게 보면서 뭐 우리나라는 뭐 그냥 뭐 맨날 막 그냥 뭐, 어? 뭐, 뭐, 뭐. 지금 저 뭐, 지금 천구백오십, 사십, 사십 년도 뭐 공산당, 공산당, 지금도 뭐 좌파 공산당 그런 시대 아닙니까? 응? 하나님의 백성이 바로 깨어있지 못하니까, 응? 자기가 달려갈 길도 모르는 거야. 자기 달려갈 길. 그냥 남이 하니까 그냥 뭐 내가 아니고 예배하고 예배하고 뭐 그냥 뭐 애굽 운동하고 그냥. 정말로 저분을 딱 봤을 적에 야 진짜 저분 진짜 하나님의 애국운동하는 사람이다. 진짜 정말로 시대를 준비하고 시대를 일으키고 하나님의 나라를 일으키고 정말로 참된 우리 대한민국을 깨어있게 참된 지도자다. 이런 소리 다 듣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많이 깨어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오늘 어, 계시록 십사 장 일 절에도 보니까 십사만 사천이라 하나님과 어, 함께 있는 장로들이라 나오네요. 옆에서 찬양하는 사람들 나오는데 아, 너무도 하나님 인도를 받는 아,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 하나님 인도를, 하나님 인도를 잘 받아야 돼. 하나님 인도를, 하나님 인도. 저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목사의 세계에 있다 보니까 이렇게 목사들하고 이렇게 가끔 이렇게 뭐 이렇게 합니다. 그럼 뭐 이분이 정말로 군대를 갔다 왔는지 아니면 나라를 정말 사랑하는지 말이에요.
정말 이 애국, 이 뭐 정말로 이런 정말 나라를 걱정하고 진, 진짜 기도하고 그런 사람 없어요. 저 옆에서 이렇게 보고 어우 많이 놀래요. 야 정말로 나는 막 저는 보이지 않게 어, 이렇게 뭐, 어, 정말로 우리 요번에도 갔다 오고 집사람하고 성도들하고도 이렇게 아, 몇 번 오고 이렇게 옵니다. 광화문에 와서 이렇게 하고 그 뭐 행사 큰 행사 있으면 집사람이 꼭 태극기 들고 같이 오고 그러는데 모르겠어. 나는 남이 알아주든 안 알아주든 응? 정말로 뭐 그 헌금도 하고 막 하고 뭐 이렇게 하면서 하는데 참 이 정말로 이 나라를 위해서 눈물로 응? 위정자와 대통령과 또한 이란 정말로 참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어? 그 교회는 하죠. 교회는 뭐 다 누가 못합니까? 교회 돈만 있으면 하지 뭐. 어? 정말 우리 오늘 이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하나님의 정말로 인도함을 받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 애국운동, 할렐루야. 이 정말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이런 기도 참 우리가 끊임없이 달려나가야 돼요. 그래서 우리 어, 오십육 장 십 절에도 보니까 어, 이스라엘의 파수꾼들은 맹인이요 다 무지하며 벙어리 개들이라. 막 우리, 우리를 이 시대를 보는 것 같아요. 파수꾼들은 맹인, 눈이 안 보여요. 눈이 안 보여요. 그 다음에 무지하며 벙어리 개들이라 짖지 못하며 다 꿈꾸는 자들이요 좋아, 누워있는 자들이요 잠자기를 좋아한다. 참으로 나의 또한 이러한 인도자가 또 내가 소경이요 벙어리다. 벙어리. 뭘 해야 되는데 하면서 벙어리가 되고 벙어리가 양 벙어리 뭐 응? 또한 이 보지를 못한다. 말씀을 보지 못, 응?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어? 나는 정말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자인가? 예수님의 생명에 정말 주님의 그, 그 길을 정말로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자인가? 성경은 보는데 어, 파수꾼 정말로 어, 하나님 이 파수꾼은 뭡니까? 성에 지키는 자입니까? 지키는 자, 지키는 자. 성도 하나 못 지키는데 어떻게 성도 하나 못 지키는데 다 모였다면 다 해요. 우리도 저기 좀 이렇게 저도 이게 보면 뭐 그 뭐 이렇게 이게 참 뭐 어디 모임이라든가 이렇게 보면 다 없어져요. 동창이라든가 전부 다 뭐 다 뭐 죽었다 서로 뭐 다 또 목사님들도 모임도 좀 갈수록 더 안 돼. 갈수록 더 안 돼. 전부 다 대장은 하려고 그러는데 <laughs> 전부 다 정말로 내가 정말 진짜 눈물을 흘려서 야 정말로 야 훌륭한 선각자다 이런 소리를 정말로 이 어, 성의 어, 백성 지키는 자 도적과 도적과 외적을 어, 저도 이게 참 어떻게 마음이 아파요. 이렇게 뭐 모임 때마다 이게 음? 자꾸 막 그냥 도망가는 사람 더 많아요. 어떻게 도망을 잘 가요, 그죠? 전부 다 참 마음이 아프는데, 우리 오늘 아, 우리는 더욱더 진정으로 하면 하나님 나라에 예, 예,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 꿈꾸는 자 또한 꿈만 꾼다. 또 아름다움을 성전을 좋아하고 숨쉬 잠자는 자 또한 누운 자요 잠자기를 좋아한다. 망각하기를 좋아해. 망각, 망각을 많이 해요. 이렇게 하면 되겠지, 이렇게 하게 돼요. 아, 그래서 이 저는 이 좀 다른 말로 하늘나라 생명의 말씀은 현실 타파에 있는 거예요. 힘들어도 할렐루야, 힘들어도 현실을 타파해야 돼요. 힘들어도 더욱더 주의 이름을 진정으로 부르는 거예요. 진정으로. 한번 주의 이름 노래 또. 아이고, 난 그런 사람 같이 안 놉니다. 나는 공부 안 하는 사람하고 성도들 얘기해 저 바르게 말합니다. 잘하지 않고 공부 안 하면 교회 나오지 말랍니다. 당신 같은 하지 말라고. 괜히 그 뭐, 뭐 합니까? 저는 지도자로서 정확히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노력하고 어? 봉사하고 이거 이게 이게 다 헌신하고 이게 다 하나님 일이지. 응? 그냥 와서 뭐 자기 자랑하고 뭐 자기 저거 하려고. 정말 현실을 타파해야 된다. 위대한 뜻이 있는 거예요. 현실을 타파해야 돼요. 정말로 깨어 내가 정말로 엎드리고 눈물 뿌려 정말로 어떻게 하면 정말로 하나님 기뻐하실까? 우리의 모임을 우리의 모임을 기뻐하실까? 역사가 일어날까? 현실을 타파해야 돼요. 응? 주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다. 정말로 교회가 어떤 잘못을 저지르는 거예요? 교회가 우리 십일 절 한번 봅시다. 교회가 어떤 저는 무슨 모임을 만들어 놓고 십일 절 한번 봅시다. 이 개들은 탐욕이 심한, 막 탐, 남의 것은 좋아해. 저쪽에 잘 모이고 저쪽에 뭐 하고 저쪽에 돈도 많고 족한 줄도 알지 못하고 족한 줄도 또 알지 못해. 참 그나마 또 겸손이 하면 괜찮은데 <laughs> 족한 줄만 또 알지. 어떤 또 남의 남의 뜻 크게 보여. 그들은 또 몰지각한 목자들이라 다 제갈 길로 돌아가며 사람마다 자기 이익만 자기 자기 이익을 준다. 여러분 좀 어, 저, 저, 제가 찬, 요새 찬양을 이렇게 했는데 뭐 받고 받고 물론 복도 받지만 주고 주고를 많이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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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주, 섬기 섬겨주고 섬겨주고 여러분들 많이 좀 이왕이면 좀 남, 예? 정말로 예? 하나님 나라에 정말로 좀 멋있는 사람이 좀 돼, 좀 멋쟁이. 그 다른 말도 있던데 그걸. 응? 여러분 멋쟁이 다른 말로 뭐 있습니까? 아, 이것도 다음에 가르쳐줘야지. 아, 너무 오늘 다 주면 <laughs> 재미없으니까. 예? 그 불티, 뭐 불티, 세상에는 불티 난다 그러는데, 어, 정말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이, 야, 저 사람 참 진짜, 진짜 저거 한 사람이다. 응?
어? 우리 오늘 그래서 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어, 참으로 우리는 가야 되는데, 자, 우리 오늘 일 절부터 봅시다. 이제 일 절부터는 우리 하나님, 자, 이사야는 뭐예요? 하나님만이 구원이 되신다. 다른 건 다 되는 게 없어요. 사람 바라보고 저 사람 뭐 저거 다. 저도 사람, 어? 저도 그냥 팔십이 년도 이렇게 뭐 이렇게 살아오면서 참 뭐 이렇게 뭐 이 교회 뭐 신학교 안 가본 데 없어요. 칼빈 신학교, 대신 신학교, 기숙사 가서 잠자고 막 그냥 뭐 하다가 안 가본 데 없어요. 똑똑하다 사람 다 만나봤네. 뭐 나보다 똑똑하지도 않더구만. 뭐 전부 다 똑똑, 전부 다 다 똑똑하대. 막 그냥 실력자라고. 저도 막 누구의 나, 내가 정말 배울 수 있는 사람이 누군가 하고 얼마나 교회 다니는 몰라요. 정말로 막 그냥 음악은 음악 뭐 저는 뭐 그, 그지만 떠나갖고 나를 정말로 실력 있는 사람, 나를 가르쳐 주는 사람인가. 난 만났어요, 근데. 정말 우리는, 우리는 진정한 지도자는 예수 그리스도지만 저도 만났었어요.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 앞에 많이 구하셔야 돼요. 하나님 나를 지혜를 주시고 명철을 주시고 총명을 주시고 나를 가르쳐 주시고 정말로 은혜를 주시고, 여기서도 십이 절에 보니까 얼마나 그들이 오라 내가 포도주를 가져오자 막 자기들끼리 막 그냥 야 여기가 우리가 최고 재, 재밌다, 최고 돈도 많이 번다, 뭐가 잘 된다, 포도주를 가져오자, 우리가 독주를 잔뜩 마시자, 내일도 오늘같이 큰 게 넘치리라. 막 자기들이 막 잘, 아, 막 그냥 잘 되는지 알아. 그게 다 죽는 거예요, 죄악으로. 그래서 우리 오늘 아, 진정한 우리 하나님께서는 오십육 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정의를 지키며 정의를 지키라. 또한 이는 나의 구원이 가까이 왔고 나의 공의가 나타날 것이라. 참된 공의, 공평. 참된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공평, 공의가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하나님께서 정말로 어? 어? 기뻐 받으시는 이러한 공평과 공의가 뭔가? 이 내가 공평운동을 해서 얼마나 나타난가, 나타났는가, 이것도 참 중요한 거야. 나타났는가, 나타났는가. 공평운동을 해서, 공의운동을 해서 힘을 얻어서 하나님의 공평운동 위에 아, 힘을 얻어 하나님의 공평운동, 공평운동 여러분이 이 뭐, 이 하나님 말씀 듣고 다다다다다다 와닿아야 돼요. 잠이나 자고 그냥 뭐, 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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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도 뭐 할 거야? 난 참 희한한 게 설교 이거 하면 그냥, 그냥 입이 지지지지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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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여호와의 말씀 일하시다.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의와 공평과 정의와 바른과 예수님의 제자와를 삼고 적그리스도 부르시고 주님의 나라를 일으키고 뭐 그냥 입에서 주주주주 나와야지. 자기도 몰라. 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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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시다. 아이고 그냥 자기 뭐 자기도 몰라. 뭘 먹자 먹어야지.
응? 정말로 막 하나님의 막 의의 병기, 하나님의 십자가 군병 막 주주주주 막 나와야 되는 거예요. 정말 우리 오늘 이 하나님께서 공평과 의에 나타나고 막 주주주주 나타나고. 응? 내가 주의 공평운동 위에 얼마나 일했나. 정말 내가 주의 공평운동에 내가 얼마나 일했는가. 정말 이 시대가 그냥 정말로 모임들이 안 나타나는 이유가, 안 나타나는 이유가, 아니 저기 우리 뭐 말하는 게 아닙니다. 뭐 정말로 막 저도 그냥 뭐 이렇게 어 노예를 제가 두 군데 있었어, 두 군데. 한 군데 십오 년, 지금 우리 대신도 십 년 있는데 갈수록 이게 뭡니까 이게 진정으로 눈물 뿌려 정말로 응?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이 없어져요. 노력하는 사람이 없어져요. 난 그게 제일 불쌍해. 야, 정말로 다 말하지. 자기가 돈도 얼마나 되고 돈 얼마 되고 돈 얼마 되고 뭐, 뭐 좀 전부 자기 똑똑하다지 뭐 별다른 책 차만 크게 저가고 막 그냥 뭐. 정말 나는 내가 저는 여러분도 한번 나, 남이 타서 십오 년만 있어봐. 내가 내가 도와줄게요. <laughs> 자, 내가 십오 년 동안 노예 있어보고 가서 또 십 년도 있어보는데 정말로 뭐 이 시, 아니 그 뭐 말하는 게 아니라 어디 모임 가면 다 부패되고 그죠? 부패되고 더러워지고 냄새나고 거기에 이 어? 물질 저거하고 자기가 전부 다 자기만 대장하려고 그러고 막 내가 내가 너 이거 대장시켜줄게. 응? 정말로 우리 오늘 이 아, 우리가 이 하나님의 아, 진정한 공평운동이 일어나야 된다. 그래서 이 어, 일을 할 때 하나님의 공평이 나타난다. 참으로 어, 그래서 이 아, 주님의 길은 나의 유익을 구하지 않으며 나의 유익을 구하지 않으며 아, 또한 우리 오늘 이 아, 이사야 육십이 장에도 너에게 참된 하나님의 공평과 의의 운동을 하면 아, 너희를 헵시바라. 나의 기쁨이 그 나의 하나님의 기쁨이 그에게 있다. 또한 뿔나라. 어? 하나님과 정말로 결혼한 거다. 정말로. 아, 그러므로 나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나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엎드리고. 그래서 이제 좀, 좀, 좀 우리가 좀, 좀 앞으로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앞으로 이십, 이십오 년도 준비를 하고 앞으로 우리나라도 정말로 공산당이 다 없어지고 아멘. 예, 없어지고 정말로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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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좀 뭐, 뭐, 좀 뭐야. 좀 아까 뭐 불티보다도 뭐 다른 뭐 뭐야? 어? 응? 정말로, 응? 정말로 막 그냥 이, 어, 이 빛이 얼굴에 막 번쩍번쩍하고 그냥 뭐, 뭐, 그냥 뭐, 이거 뭐 화장품 발라서 빛나면 그런 게 아니고, 야, 저 사람 참 진짜 보니까 머리에 좀 똑똑한 사람이구나. 이런 소리 들어야지. 남이 알아줘야지, 남이. 예?
그래서 이제 어? 질리지 않고 좀 약간 멋있어지고 또 용기를 주고 기쁨을 주는 자, 또한 어, 봉사와 열심히, 또한 운동을 열심히 하는 자, 좀 뭔가 좀 약간 좀 이, 어, 앞으로 좀 우리 이천이십삼 년도 앞으로 좀, 어, 해야 될 거 제가 이렇게 좀 오늘 이렇게 좀 막 봤어요. 찬양도 한 열 곡 아, 하루에 열, 열 장씩 부르고, 기도도 성경, 우리 성경도 한 열 장씩 보고, 말씀도 또한 기도도 한 십 분씩 하고, 참 이렇게 하면 자꾸 자꾸 이게 뭡니까 이게 어, 똑똑해지지 않을까. 하나님 백성 자꾸 자꾸 막 건강해지려고 정말로 하나님 나를 가, 주여 나를 가르쳐 주옵소서, 주여 나를 가르쳐 주옵소서. 정말로 이 옛날에는 참 그런 기도 많이 했는데 주, 주여 나를 가르쳐, 지금 안 그러잖아. 내게 배우라, 내게 배우라만 해가지고 <laughs> 몽둥이만 들고, 우리 집사람 이 사람 보면 내게 배우라 몽둥이만 들고 있는 시대가 됐어요. 뭐야? 주님 앞에 주여 나를 가르쳐 주옵소서. 나는 정말로 부족한 사람입니다 하고요. 정말로 우리, 아, 우리 애국운동을 위해서 이렇게 많이 이렇게 기도해 주시고 달려나가시는데, 오늘 여러분에게 정말로 하나님의, 하나님의 신이 임해서, 하나님의 신이 임하고 정말로, 어? 하나님 나라에서 쓰임, 쓰임 받고 하나님 앞에 많이 돌리는, 참으로 하나님의, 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모임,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교회, 어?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 내 집은 만민의, 정말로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 하나님께서 오늘 저, 저 삶에도 정말로 주님을 만나고 정말로 내가 만, 나는 만났네, 나는 찾았네, 나는 찾, 진정으로, 나는 진정으로, 어? 이 생명을 찾았네. 정말로. 어떤 사람은 어떤, 저기, 제가 이거, 이것만 마칠게요. 자기가 뭐, 뭐 알지도 못하고 그냥, 아, 나는 구원받았네, 나는 저거 했네. 그 사람 많아요. 어떤 사람이 그 얘기했답니다. 인생에 이제 같이 가려면은, 같이 가려면, 똑같이 가려면 어떠한 자가 돼야 되는가. 그래요. 응? 여기서 목적지로 저기, 저기, 어디까지 갈까? 응? 저기, 부산까지 갑시다. 첫째, 차가, 차가, 그죠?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지금 같이 갑니다. 모르는 사람끼리 만나가지고. 자, 차를 두 대만. 자, 이 사람도 차고 나도 가요. 첫 번째 뭐가 맞아야 돼요? 목적지가 맞아야 돼요. 둘 다. 똑같이. 두 번째 뭐예요? 연료가 많으면 좋아. 그죠? 고장도 안 나고 같이 도와줄 수 있으니까. 세 번째 뭐예요? 거리를 좀 떼야 돼요. 거리를. 이 잘해야 돼요. 이걸 남도 존중할 줄 알고 남도 좀 잘 섬겨야 돼요. 이 몸만 사람들이 보면 전부 다 막 그냥 가까워지면 어떻게 차, 차 부딪히면 죽어. 같이 죽어. 같이. 괜히 부부지간에도 막 있잖아요. <laughs> 티격태격하고 맨날 이 가, 너무 가까워도 안 좋은 거예요. 잘 거리 맞춰가지고 다 이렇게 평행선 이루고 똑같이 가야지. 똑같이 뭐예요? 꼬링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기 잘 가셔야 돼요. 막 너무 가까워지지 않고 막 그냥 서로 막 허무이나 보고 맨날 싸우고 앉았고 그냥 맨날 저간다고. 더 좋을 수도, 더 좋은 것 같아도 있잖아요. 안 좋을 수도 있어요. 결국은 뭐예요? 내가 잘하지 않으면, 따라합시다. 내가 잘하지 않으면 파산한다. 예, 내가 잘해야 되는 거 결국은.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요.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에, 하나님에 의해, 하나님의 공평에 내가 달려가고 전진하지 않으면 오늘 함께 가는 사람도 내가 나도 파손되고 다 쓰러짐을 봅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 축복해봐 우리 광화문 기도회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버지 이곳을 축복하여 주시고 이곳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여 기도하는 아버지여, 아버지여 주의 목사님들 또한 아버지여 이곳은 언제마다 놀라운 하나님 예수님 나라가 정말 하늘나라가 선포되고 주님의 나라가 일어나고 주님의 나라가 건설되고, 아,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죄악이 더러움이 아버지여 이 땅에 물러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돋아지고 건설되게 일어나는 귀한 아버지여 기도의 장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 아멘.